약 4개월 전 팀브라더스의 구 사무실에서 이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여여여여여여 다시 돌아온 브라더.
본 영상은 채널 개편으로 미공개 클립으로 남을 뻔하였지만 어느덧 30을 넘어가는 출연진들의 하루라도 젊은 모습을 기억하고자 급하게 편집이 된 영상임을 밝힙니다.
브라더 리스트.
범이스백 뿜뿜.
맞춤 정장 할 건데 네이비 하려고.
네이비가 일단 가장 무난해.
누나가 준 돈으로 맞추는 거라서 회색 맞추면 누나가 죽여버린다고 해서 네이비 맞춰.
근데 회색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중후한 느낌을 줄 수 있고 회색이 안정감과 신뢰감을 주는 색깔이거든요.
제가 좀 중후하잖아요.
영상으로만 저를 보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보다 단신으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182cm에 몸무게가 약 93kg 정도 나가는 근데 아닌 돼지, 그리고 저에게는 얼마 전 친누나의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을 했죠. 정장을 더 이상 기성복으로 입을 수 없기 때문에 나는 맞춤 정장 뿜뿜.
정장이라는 게 사실 남자들의 어떤 그런 로망? 운동도 하고 몸도 커지고 이제는 뭔가 좀 맞춤 정장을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가지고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진짜 리얼하게 제가 제 돈 주고 맞춤 정장 어떻게 맞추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예약은 했거든요.
네이버에 양재동 맞춤 정장 검색을 딱 쳤죠.
자, 안녕하세요. 문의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그런데 혹시 가격 5, 60만원 선에서 남성 기본 정장을 맞추고 싶은데 혹시 가능할까요? 많이 그렇게 물어봤더니 오늘 아침에 답변이 오신 게 2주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나는 고로 참고로 누나의 결혼식에 맞춤 정장을 입고 눈도장을 찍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영상은 절대로 광고가 아님을 다시 한번 밝혀드리고요. 좀 이따가 두 번 다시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유튜버라고 밝히고 비용은 분명히 제가 지불할 겁니다. 완전 그냥 손님처럼 가는 거예요. 근데 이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까 깜짝 놀라는 게 뭔가 딱 나와 있는 고용노동부 장관 양복 직종 이정구 대한민국 명장. 제가 의류학과 출신 아니니까 저거 받기 진짜 어려운데 신뢰가 가면서 동시에 솔직히 좀 지금 들어와 보니까 너무 비싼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솔직히 60만 원이라고 말했지만 40에서 50에 맞추려고 했는데 좀 비싸 보이는데.
하지만 소심한 저는 예약을 번복하기보다는 최대한 제 자신에게 믿음을 가지려고 했죠. 나는 적어도 명장에게 옷을 만든다.
피아첸자, 델피노 180, 150, 에르메딜도 제냐 250. 아, 너무 비싼데 예약한 것 같은데? 위치도 지금 보니까 강남구 봉은사로 코엑스 인터컨티넨탈 호텔 지하 2층이거든요? 아이씨, 좀 예약 좀 해주시라고 모르겠는데 일단 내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쳤네. 돈 개 많이 썼네.
저는 참고로 의류학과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옷에 대한 장인에 대한 동경심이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위안을 삼고 불안한 마음은 가라앉히고 50만원, 60만원 선에서 정장을 맞추겠다는 굳은 의지로.
방금 뭐라 했어요? 그대로 따라해봐요. 방금 나한테 한 말.
내일 그냥 돌아오실 것 같아요.
돈이 없었어요? 네, 돈이 없어. 난 돈이 없단 말이야. 지금 미쳤다고. 돈이 없다고.
브라더리스트.
지금 정장 맞추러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들.
위치가 이제 코엑스 옆에 이제 인터컨티넨탈 호텔이라고 있어요. 고급스러운 호텔 지하에 위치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호텔 지하에 있다 보니까 가슴이 두근두근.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제 카톡으로 문의드렸었던 맞추러 오늘 왔거든요.
네. 네.
어떻게 해야 되지?
원단 먼저 보시고요.
좀 촬영해도 괜찮나요?
네. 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저씨.
정말 이 호텔 밑에 있는 양복점에서 내가 60만 원을 맞출 수나 있을까? 이런 걱정이 들었지만 뭐 어쨌든 저는 소심하기 때문에 떨리는 마음을 부여잡고 쿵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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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쌀떡.
뭐 얼마 뭐 80만 원짜리?
아까 60만 원짜리 말씀하셨는데, 네.
제 60만 원으로 이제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보고 그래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서 가격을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선생님이랑 몇 마디 나눠보니까 선생님이 이제 150만 원짜리를 85만 원에 이제 해주신다는 <laughs> 달콤한 말씀을 하셔가지고
지금 저희 이벤트 하는 거 비스포크 방식으로 해서,
네.
원래는 이제 180, 150만 원 받는 거예요.
네, 150만 원짜리인데,
드릴 건데.
네. 아, 이태리 원단인가요?
예, 예.
네.
아, 이게 이렇게 하면 한 100만 원 정도 나오나요?
150만 원 우리가 받는데 한 80만 원 정도 해드리면 어때요?
이벤트
80만 원.
예.
저는 뭐.
이벤트 하는 게 지금 98만 원인데 그보다 더
괜찮아요?
<laughs>
제가 또 이제 쓸 땐 또 쓰는 flex한 인간이기 때문에
비스포크로 제대로.
예, 제대로 해서 가보 한번 피팅 하셔가지고 하는 걸로 한 번 더 오셔야 되는데
비스포크 가격으로요. 네. 알겠습니다. 몇 번이고 더 올 수 있어요. 멋진 정장을 맞추는 로망이 있어가지고.
그래요. 그래.
그러면은 네, 그렇게 하시겠습니다.
일단 원단은
<laughs>
비스포크 방식이라고 아주 장인이 처음부터 끝까지 맞춰주는 그 방식이 있어요. 그걸 추천해 주셔가지고 뭐 넘어갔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가격을 정하고 나니까 선생님께서 원단을 쭉 보여주시더라고요.
Pinstripe라고 이런 거 좀 전형적인 클래식한 디자인이에요.
네. 그 일반 사람들한테는 이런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으면 또 화려한 그런 생각인데 무지도 괜찮나요?
이제 네이비도 이렇게 이제 무늬 없이 이렇게 아주 깔끔한 것도 있고.
아, 이런 거가 사실 제일 무난하죠.
저는 기본적으로 남성복에서 스트라이프만 들어가도 화려한 옷이라고 보거든요. 그렇다고 또 제가 아무 무늬가 없는 solid를 맞추기에는 뭔가 조금 밋밋한 거예요.
스트라이프가 좀 부담스러우면 헤링본 타입.
헤링본이라고.
아, 헤링본 괜찮나요, 선생님?
보통 헤링본 같은 경우는 겨울 코트나 겨울 모직에 그렇게 청아뼈처럼 이렇게 사선이 들어간 그런 직물, 그걸 딱 된 걸 이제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럼 이걸로 해가지고 이거는 나중에 뭐 제가 지금 회사를 다니고 있긴 한데 면접을 또 볼 수도 있는 거니까 그때도 입어도 되겠죠?
네. 예, 그러면 이건 유행 안 타고 그래 이걸로 해요.
뭐 어쨌든 그렇게 몇 가지 옵션을 조금 더 체크하고
여기 앞에 주름 없이 하고 컵슬도 없이 하고.
네. 가브라 말씀이신가요?
예, 예, 예.
그죠?
이게 저는 가브라라고 부르는데
예,
원래 컵스인데.
컵스.
일본어로, 예,
아, 알겠습니다.
근데
앞으로 아, 제가 가브라 좋아하는데 앞으로는 커프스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커프스가 일본어로 말하면 가브라가 되는
바로
운동을 상당히 많이 하셨나
아, 네, 좋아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근데 사실 제가 맞춤을 해야겠다라는 이유가 맞춤이 단순히 좋아서가 아니라 이제 운동을 좀 하다 보니까 일반 기성복을 입으면은 좀 추가적인 수선을 하거나 어디가 끼거나 그런 불편함이 있어가지고 맞춤을 했는데
셔츠 카라.
제 자켓이랑 또 맞춰야 되나요, 이건?
네, 모던하게 하려면 이 정도.
좁은 거보다는. 네. 이건 어떤가요, 선생님? 네.
피크라펠에 그거 좀 벌어지는 거면 좀
아, 그래요. 그럼 이걸로 하겠습니다.
새로웠어요. 사실 그런 걸 제가 알았더라면은 공부하고 했을 텐데 뭐 그런 걸 모르다 보니까 가장 무난한 걸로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이렇게 말이죠.
아, 셔츠 원단도 고른.
원래는 셔츠를 메리야스 안 입고 그냥 약간 도톰한 걸로.
네. 네. 뭐 선생님 추천해 주시는 각기가 두툼한 거는 <laughs> 제가 잘 몰라서.
요걸
제가 아까 무슨 원단으로 하는 거였죠?
이태리 수입원단인데
까논이 예,
아, 이태리로 하는 거예요?
예.
그죠.
보통은 근데 제일 모직을 제일 많이 그 싼 걸로 막
지금도 비싼 것도 있고 저기
제일모직도 안 쓰면
이태리면 엄청 비싼 거 아니에요?
이태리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도 이태리로 할 때가 뭔가 기분이 좋네요.
브라더리스트.
여여여여여여여여여.
물론 맞춤에도 다양한 방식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가 했던 비스포크 방식은 조금 더 고급진 방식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1차 사이즈를 쟀던 걸 기반으로 다시 내가 그 옷을 입어보면서 디테일한 사이즈를 다시 측정을 한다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구두를 가져갈 건데 제가 채촌을 기다리는 동안 또 엄청난 flex 해버리지 뭐야. 버윅이라고 스페인 구두인데 35만원 줬어요.
갔는데 사실 저는 이제 좀 거의 완성된 옷이 나오는 줄 알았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엉기성기 얽혀놨다라고 하나요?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게 꼭 과장 같을 거예요. 근데 그것만 딱 입어봤는데 내 몸에 착 감긴다라는 느낌?
멋있네요. 이렇게만 봐도.
가만히 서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기성복 입으시는 분들은 내 몸에 잘 맞는 브랜드를 찾은 느낌일 수도 있어. 근데 저처럼 이제 덩치가 좀 크고 이러다 보면은 뭐 기장을 맞추면은 뭐 가슴 둘레가 안 맞거나 뭐 가슴에 맞추면 기장이 길거나, 그래서 평소에 어떤 옷을 입어도 아, 나한테 딱 맞다라는 느낌을 받기가 힘든데 그날은 확실히 입어보니까 착 감긴다 라는 느낌이 바로 들더라고요.
뜯어버리네.
선생님이 이제 측정이 끝나니까 팔도 그냥 다다닥 당기더라고요.
뜯어버리네.
팔을 뜯어버려요.
아, 이거 뜯고 다시 이제 하는 거구나.
젖이 커가지고.
네. 저지.
<laughs>
<laughs> 아, 여기 안에 한번 잡아주는 건가요?
제일 좋았던 게 뭐냐면은 남성복이 되게 평면적이잖아요. 근데
왜냐면 안 그러면 이게 그래서 처리가 안 돼.
볼륨감이 있어.
아, 이걸 뭐라 하죠? 제가 의료학과 시간 때 배웠었는데.
가슴 다.
아, 다트. 예.
네.
중간에 다트라는 게 있어요. 다트를 줘서 옷을 한번 집어줘가지고 그 부분에 약간 좀 각도를 만들어주는데, 아, 그걸 내 몸에 직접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맞춤이라고 하면서 되게 저렴한 데 많잖아요. 뭐 맞춤이라고 하지만 다 막 공장 가는 그런 시스템.
예, 저가
맞죠.
약간 저는 이런 시스템이 좀 신기했었거든요. 제가 또 의료학과 하다 보니까.
전통 이제 핸드메이드 비스포크 타입으로 하는 데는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지금.
네. 그거 제가 공부했어요. 네, 비스포크를 제가 공부했어요. 이것 때문에. 그거랑 뭐 수미주라 있고 뭐 MTM 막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네.
진짜 선생님이 다 만드시는 거예요?
저쪽에 장인분이 따로 만드시는 분이 계시는데 한 분이서 한 벌을 전체를 다 만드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수미지라든지 다른 데는 여러 사람들이 나눠가지고 구에 구에 구에로 다 파트별로 많아서 만들기 때문에 다
대단하시네요. 네.
그리고 이제 그쪽은 대부분 접착으로 하고 우리 이제
달라요. <laughs>
아.
완전 비접착으로 하는데.
뭐 여튼 그렇게 드디어 한 주가 더 지나고 연락이 왔죠. 옷이 다 됐습니다. 찾으러 오시죠.
오늘은 평일인데 출근 전에 정장을 찾아가지고 가려고 여기 또 코엑스 롯데 면세점 쪽에 왔습니다. 정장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잔금이 55만원인데
선금 30만 원을 냈거든요. 추가 금액 결제하러 갔죠. 안녕하세요. 가서 이제 완성된 옷을 딱 받아가지고 입어보는데
이 라인을 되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지금 모델은 가슴이 많이 발달해가지고 운동을 많이 해서.
운동을 너무 많이 운동을 너무 많이 하시거든요.
선생님이 그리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또 이제 넥타이도 이렇게 딱 매주시는데 개인적으로 그 넥타이는 제 취향이 너무 아니라 가지고 선생님 죄송합니다. 여튼 그렇게 남은 금액 50만 원을 추가 결제해가지고 총 85만 원.
돈이 전혀 아깝지가 않습니다. 열심히 해서 또 벌면 되죠. 여러분 원래 150만 원짜리 맞아요.
150만 원짜리인데 특별히 해드리겠습니다.
네.
원래 가격 150만 원인데 특별 할인 기간으로 인해서 85만 원 결제하고 사무실로 왔죠.
와, 진짜 와.
진짜
또 사무실에 오면 저희 회사 문화 있지 않습니까? 내가 가진 것을 남에게 자랑하라. 딱 자랑을 했죠. 이제 바람처럼 스쳐가는
아니 아까 그 성난 아까 성난 황소의 마동석
마동석 아니야?
자랑하려고 딱 입었는데 아 이게 수준 낮은 사람은 대화가 안 되더라고.
야야야 야야 김가희다!
뭐 하는 거야 이거 100만 원짜리 아니 정장했는데 뭐 하는 거냐고. 와
야 싸움 개잘하게 생겼다.
이 사람들이 좋은 옷을 못 알아봐. 진이랑 특히 JK 옆에서 자꾸 헛소리하고.
근데 솔직히 말해서 150만 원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뭘 알아?
<laughs> 아니 솔직히 아니, 내가 얼마 전에 산 20만 원짜리랑 뭐가 다른 거예요?
자랑하라. 대신 환대는 못 받을 것이다. 또 그게 또 두 번째 기업 문화인데.
근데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아이비클럽 교복
야, 좀 짜시라고 좀 그만하라고. 잔챙이들이 와서 난리야.
아이비클럽
인성 봐.
뭐야?
인성 봐.
어쨌든 그렇게 저는 정장을 잘 맞춰가지고 그 이후에 누나 결혼식도 잘 다녀왔습니다. 물론 누나 결혼식 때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지만 제가 그때 누나 잔심부름 한다고 촬영을 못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정장을 제대로 입은 모습을 궁금해하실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된 범피디의 showtime 범이's back! Here we go now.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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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shot, not a Future is yours. Go. Yeah, I was building on the lecture. Verses coming daily under pressure. Working on the plot and the scheme. The true style trademark is at the edge of your dreams. I'm talking one. One shot for the kill, the breeze up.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Go.
솔직히 말하면 그 정장을 맞추고 4개월 사이에 제가 살이 좀 더 쪘습니다. 그때가 이제 한 90kg였는데 지금 94kg거든요. 물론 bulk up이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좀 많이 쪘네요. 옷이 좀 작아졌어요. 맞춤 정장이라는 의미가 없어지긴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좀 고가의 맞춤 정장 한번 맞춰봤는데 사실 영상을 안 찍었더라면은 이 가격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걸로 맞췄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뭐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제가 어느 훗날 근 10년 내로는 여건이 된다면은 꼭 해보고는 싶었거든요. 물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옷도 엄청나게 고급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저는 사실 이렇게 맞춤 정장 해본 거 제가 평소에 되게 원했던 거기 때문에 되게 만족하고요. 단순히 옷이 입는다 그런 기능적인 면 이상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비록 지금은 의류학도가 아니지만 과거에 이제 의류학도로서 또 옷에 대한 열정이 있었던 사람으로서 옷이 가지고 있는 자기 만족 그리고 어떤 나의 그런 아이덴티티를 미묘하게 보여주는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라면은 저렴한 거 선에서 한번 맞춰보시고, 누군가는 게임에 돈을 많이 쓰고요, 누군가는 먹는 거에 돈을 많이 쓰고, 또 누군가는 뭐 다른 어떤 것에 돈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냥 이 세상에는 좋은 옷을 사는 것에 기쁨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다 라는 점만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간만에 돌아온 브라더리스트였는데 저희가 진짜 원하는 것들만 한다고 예전에 말씀을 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리긴 했습니다. 다음에 또는 어떤 리스트로 돌아올지는 모르지만 그때까지 또 많이 기대 부탁드리고요. 그 말고도 앞으로도 다양한 컨텐츠 저희가 준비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알림, 좋아요 설정 부탁드립니다. 부탁해요. 삼각범, 범이다 삼각범. 안녕.